안녕하십니까. 팔 일째 도전하고 있는 남자 김평안입니다. 오늘은 미세먼지 그 황사가 엄청나다고 해서 네, 마스크를 쓰고 나가고 있습니다. 쌍꺼풀이 도대체 없어지질 않네요. 그 미세먼지 때문에 하늘이 뿌연 그라데이션으로 보이는데 비둘기들은 왜 이렇게 안 피하는지, 이게 미세먼지를 많이 먹어서 이런 거겠죠? 네, 헬스장 도착했습니다. 오늘의 운동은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운동 전, 운동 중입니다. 운동 후입니다. 제주도 이틀 다녀왔다고 몸무게가 아우. 오늘의 세이노 아저씨는 어렸을 적 자기 아버지가 자신에게 한 가르침이 자기 삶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쳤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어, 사물의 단면만 보지 말고 전체를 보라는 것을 가르쳐준 아버지의 교훈이 지금의 세이노를 있게 했다는 것인데요. 오늘 저도 우연히 또 급작스럽게 아버지와 한 네 시간 같이 있을 일이 있었습니다. 할머니 댁에 어, 공사하고 뭐 청소해야 될 일이 있어서 급하게 일손이 필요했던 것인데요. 아버지가 건강하셨으면 혼자서라도 하셨을 양반인데 몸이 따라주지 못해 애만 태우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가드렸습니다. 자기 개발서에 쓰여진 대로 내가 맡은 일을 정말 똑부러지게 해내겠다는 마음으로 좀 해봤는데 진짜 똑부러질 뻔했습니다. 아, 한 두 시간 정도 정신없이 혼자 어, 땀 흘리면서 일하다 보니까 정신도 혼미해지고 보이는 걸로 다 뭔가 때려 부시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. 아버지와 대화하면서 제 삶을 돌아보니 저도 아버지의 영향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. 아버지는 제가 어떤 선택을 하던 어떤 일을 하고 싶다고 하던 그냥 다 지지해 주셨습니다. 그 전공은 유익하지 않다느니, 그 일은 돈을 많이 벌 수 없다느니 이런 이야기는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습니다. 제가 공부를 할 때도 또 공부를 하지 않을 때도 그림을 그릴 때도 뭘 할 때도 아버지는 항상 지지해 주셨습니다. 그 믿음을 바탕으로 지금 저는 어떤 스트레스에도 굴복하지 않고 누군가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밥까지 잘 얻어먹고 아버지와 또 이런저런 대화 나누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께 아버지와 할머니의 공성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마음을, 마음을 먹으면 입으로 드세요. 이렇게.
다들 성공하는 하루 되셨길.
왜냐면